묵상기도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은혜 아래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과 귀를 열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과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생의 모든 짐과 문제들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이오니 주께서 선하신 뜻대로 여호와 이레의 길로 세밀히 인도해 주옵소서. 이 하루도 온전히 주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육십구 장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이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삼십 세가 되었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오늘 이 본문에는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시는 광경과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교훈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낮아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죠. 십육 절에 보니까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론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 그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세례 요한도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슨 인류를 창조하시고 인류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그 낮고 천한 인간으로부터 세례를 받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일입니다. 존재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죠. 두 번째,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것이 불가능한 이유가 뭐냐? 세례의 우월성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의 세계를 이야, 세례를 이야기하면서 회개의 세례라고 했고, 그 다음 예수님이 베푸실 세례는 십육 절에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랬어요. 예수님의 세례가 훨씬 더 우월한 세례라는 것이죠. 그 다음 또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는 어, 교회가 베풀고 인간이 행하는 세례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사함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표징으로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앞에 표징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개의 세례라고 하는 세례 요한이 베푸는 이 세례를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만일 예수님이 이 세례를 받게 된다면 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어, 세례 요한보다 저등한 존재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 저도 똑같이 죄인이었나 보다. 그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회개의 세례를 받았나 보다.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어, 회개의 세례라고 하는 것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했듯이 이 세례를 통해서 회개를 받, 구원을 얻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세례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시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모든 의미를 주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세례를 받아도 무방하지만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 어? 예수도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정도의 존재밖에 안 되고 그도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에 지나지 않는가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할 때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무모하고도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사역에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던 것일까요? 우리와 동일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동일한 그런 삶의 길을 택하셨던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니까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세 그랬는데 주님만 우월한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도 똑같이 다른 인간들과 동일하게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이죠. 우리와 또 동일한 존재임을 보여주셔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우리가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삼십 세까지는 죄는 없으시지만 인간의 동일한 육신을 입고 인간으로 사셨지만 이제 삼십 세부터 삼십삼 세까지 그는 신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죽음에 이르고 부활 승천하시게 되었죠. 이러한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을 성령이 임하셔서 함께 하시고 돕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명의 길을 가고 또 직분자의 길을 가고 하나님의 제자로서의 그 뒤를 따라갈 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이 사명의 길을 주님과 함께 하셨던 그 성령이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들렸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니, 언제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시지 않았겠어요? 언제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기뻐하지 않았겠어요? 항상 기뻐하고 사랑하셨겠죠. 지금도 영원히 마찬가지죠. 그 사실은. 그런데 주님이 특별히 공생애를, 공생애의 그 길을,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실 때 하나님이 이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의 길을 걸어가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예수님처럼 이렇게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기뻐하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하나님은 더욱더 큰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사랑 또 특별한 기쁨을 주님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도 동일하게 성부 하나님은 또 성자 예수님은 성령님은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심을 기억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로만 생각했습니다. 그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이죠. 해서 누가는 눈에 보이는 대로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요셉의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분이죠. 또 그것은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그 그냥 몸만 빌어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보기에는 예수님은 그냥 요셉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예수님부터 시작된 족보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했습니다. 자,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족보는 아담에 거쳐 하나님께 이르렀습니다. 그렇다면 이 족보가 무엇을 의미하고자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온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지금 이 현재뿐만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이 마가, 누가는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이 족보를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에 이르도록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의와 우리의 혈통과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와 동일한 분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clears throat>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하고 또 이 땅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처럼 낮은 자세로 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외롭고 힘들고 고독한 길이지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예수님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심을 기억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음을 알고 예수님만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의 하루가 철저하게 낮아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셨던 주님처럼 우리도 더욱더 낮아지고 겸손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걷는 이 고독한 길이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며 사랑하시는 길임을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낮아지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일을 위하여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